좋은 아침입니다. 유준이는 지금 날개 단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제 태어날 때 선물 받은 건데 엄청 커서 못 입히고 있다가 오늘 오빠가 천사 옷이 있었네? 이러면서 입힌 게 바로 저 옷입니다.
너무 귀엽던데. 유준아! 일어나려고? <laughs> 너 뭐 스파이더맨이야 뭐야?
오늘 유준이 여권 만들러 갑니다. 아, 여권 사진 진짜 귀엽겠다, 맞죠?
아침은 콩나물국을 먹습니다.
엄마! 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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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야, 유준이는 엄마 했다며, 제대로.
아빠 했어.
아빠잖아. 아빠는 그건 제대로 한데 알지?
아빠! 부르면 나한테 오는데 뭐.
다시 해볼래?
뜨자 오늘.
어, 좋다.
지금 2대 0이잖아. 3대 0인가?
뭔 소리야.
2대 0이야.
1대 0이지. 한 번 했다, 이거 그 집에서.
두 번 반을 했어. 내가 한 번은 안 쳐줬다.
그게 1회지. 한 장소에서 여러 번 시도한 건 한 번이지.
예예예 예예. 일단 영상 자료가 있으니까 2대 0.
1대 0!
No no no.
1대 0!
내가 한 번 봐줬다.
아, 뭔 소리야. 제지? <laughs> 이 뭐야 이거? 아, 왜? 기저귀를 갈아야겠어요. 기저귀를 갈고 나가야지. 이거 뭐? <gasps> 유준이 쉬를 한 바가지를 해놨네. 유준이 지금 아기 그 여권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졸려가지고 잘 찍을 수 있을지. 오늘 유준이 사진 찍고 아마 구청까지는 못 갈 것 같고요. 내일 가서 신청하는 거는 오빠가 하기로 했고, 저희는 이제 그 아기가 같이 안 가도 된대.
나는 가야 되는 줄 알았어. 같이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사진만 들고 부모가 가면 된대. 여기 제주 여기 유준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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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유준아 여기 여기 토끼 깡충 깡충. 유준아 깡충 깡충. 인형 인형 보세요. 옳지. 유준아 여기 봐봐.
네. 근데 다 잘 나왔다. 왜 이렇게 어린이 같냐? 이렇게 푹 기대요 아빠한테는. 엄마한테는 안 기대주. 개킹 받쥬. 열 받쥬. <laughs> 애 앞에서 폭력적인 유진 놀랐잖아 지금.
그만해라. 아니, 유준 안 놀랐어.
놀랐잖아 표정이 지금.
안 놀랐어. 미안해 유준아. 엄마 미안해.
애기 앞에서 폭력적이다 엄마.
왠지 알아? 그냥 오빠가 푹신해서 그렇다. 이게 다 지방 덩어리라서. 그래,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아니 이거 여권 사진 너무 귀엽습니다. 오빠 이거 봐봐. 아, 진짜 귀엽네 저 유준. 라인 딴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유준 실물이 낫다고요? 당연하지. 저 유준이 실물이 훨씬 낫지.
홈플러스 도착.
즉석 떡볶이.
지금 오빠는 저기 재료 담으러 갔고요. 저는 유준이를 케어하기로 했습니다. 유준이가 지금 신기하게 보고 있는 게 뭔지 알아요? 바로 이 연기입니다. 연기 신기해. 마이티. 실화냐? 저기요, 전화 소리가 너무 크신 거 아니에요? 오케이. 공공장소에서는 소리를 줄여야 됩니다, 유준아.
응.
오, 완전 분식인데 오늘? 떡볶이 먹을 때 흰 티셔츠 국룰.
맛있어?
이거 먹으면 막 큰일 나.
어때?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어때? <laughs> 그래도 나오니까 좋지? 간식 먹을까? 알지. 하이파이브. 알지. 아이고 맛있어. 먹태, 너 왜 이렇게 느려졌어? 너 체력이 이거밖에 안 돼? 너 왜 이렇게 천천히 걸어? 이제 집에 갈까? 어? 집에 갈까 먹태야? 산책 끝.
유준아, 너.
아이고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어머머머, <laughs> 갑자기 왜 그래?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와, 진짜 좋은가 봐. 어머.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 오자마자 너무 좋아요. 자, 서운하죠 지금? 아빠 좋아.
아니, 밥 먹어서 기분이 좋은가 봐.
아이 아니야. 아까 밥 이만큼이나 먹었는데 뭘. <laughs> 그치 유진아?
아, 졸려.
아이고 좋아. 다 뺐는데 숟가락으로 줘라 뭐야.
저 지금 쪽쪽이 가지고 둘이 장난치고 난리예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나왔는데 오늘 먹태 유치원 등원하러 갑니다. 먹태에게도 유모차 같은 게 생겼어요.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평소에 가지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얘 보여요? 일어나는 거? 일어나서 저 카메라를 자꾸 돌린다. 카메라 위치를 바꿔야 되겠어요. 콧물 빼자마자 잠들었어.
비누방울이다. 비누방울이다. 그치, 유준아. 너 친구 궁금해. <laughs> 윤서 약간 뭐야 저 자식 이러면서 쟨 뭐지? 이런 건가? 유준 박수! <laughs> 오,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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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유준이 여권 발급하러 왔습니다.
근데 뭐해? 아이 귀여워. 어때? 뭐해? 오늘 유치원에서 재밌게 잘 놀았어? 신났어요? 또 털이 점점 복실복실해진다 먹태야. 미용 한번 가야겠네. 먹태 잘 자. 윙. <laughs> 저희즈 <laughs> 귀여워. 오, 오늘 멋있게 빼입고 오셨는데요?
살쪄가지고 씨.
안녕하세요. <laughs>
유준이만 기다리고
내가 한 번만 봐준다.
사랑합니다. 유준아, 엄마가 아빠 봐준대. 엄마 아빠 싸워서 미안해. 아빠가 잘못했거든 오늘. 유준아, 너도 먼저 사과해. 알았지? 친구랑 다투든 나중에 여자친구랑 다투든. 알았지? 알았지? 여보, 미안해.
어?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나도 미안.
사랑해.
나도 사랑해. 줄까 말까?
왜? 왜?
줄까 말까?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여보.
안 줘. <laughs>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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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가려줄게.
모자이크 좀 해줘.
자체 모자이크. <laughs> 우리 남편 지켜줘야지. 자, 갈 때는 이렇게. 나 좀 잘 맞추는 듯.
오, 오, 잘해. 또 언제 찾았어? 응?
오케이, 후이, 후이.
유준아, 어머, 설 줄 알아. 어머, 어머, 유준아, 너 어떻게 앉을 건데 그렇게 해서 계속 서 있을 거야? 응이라고? 어구. <laughs> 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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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와, 이제 식은땀 먹겠네, 쟤. 바로바로 해버리네.
뭐야 이거 뭐고 이거 배 동결 건조 시킨 거라 갖고 먹태도 먹고 유주도 먹고 나도 먹고.
왜 나는 안 줘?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오빠. 유주도 너무 잘 먹고 먹태도 잘 먹고.
어, 진짜네?
그냥 배다 이거.
못 죽겠어? 빨리 주워 먹어봐. 드디어 먹었어. 아이고, 드디어 먹었어. 짜자자자잔 짠 짜자자자잔 짠 짠. 먹태가 요즘에 밥 투정을 좀 하길래 사료를 이제 뜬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는 척하고 막 이렇게 뭐 조리하는 척을 한 다음 줬거든요. 기대하게 한 다음에. 그랬더니 잘 먹네. 왜 이렇게 신났어요, 저희 집? 어? <laughs> 야, 너 그럼 어지러워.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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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야! 아야! 예.
이제 과자배 다 찼나봐. 과자배 다 찼어? 잘라서 먹어야지, 임마. 야. 그래. 지금 먹은 줄 알아요, 지금. <laughs> 내가 너 그렇게 돌아다니다 자빠질 줄 알았다. 메롱, 메롱, 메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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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